신금일간 계미월 운세. 신금일간에게 양력 7월 계미월에는 천간 계수는 식신, 지지미토는 편인으로 작용한다. 이는 곧 창의성과 표현력이 증대되면서 내면의 안정과 학습 욕구가 동시에 강화되는 시기임을 뜻한다. 전통적으로 신금의 1등 용신은 임수로 알려져 있으나 이번 달에는 이미 계수, 식신화 미토, 편인의 기운이 강함으로 부족한 화기운으로 균형을 맞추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남성과 여성의 연애 직장 재물운을 살펴보면 아래와 같다. 1. 연애운. 일남자사주 이달의 식신 기운은 표현력과 매력이 커지는 때이므로 적극적인 소통과 활동을 통해 이성을 만날 기회가 늘어날 수 있다. 특히 미토 속 을목, 편재는 남성에게 배우자의 인을 상징하는 재성으로 작용하여 새로운 인연이나 결혼운을 자극한다. 그러나 을목이 편재이므로 관계가 갑작스럽고 불안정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 또한 식신 기운으로 감정의 기복이 생길 수 있어 상대와의 갈등을 피하려면 침착한 태도가 중요하다. 이어 자사주 신금 여성은 식신 영향으로 감정 표현이 활발해지지만 지지미토 속 정화, 편관은 여자의 배우자궁을 상징하므로 남성으로부터 권위적이거나 책임감 있는 태도를 경험할 수 있다. 정화 편관은 통제의 기운을 주기도 하므로 연애 관계에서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식신 기운에 따라 새로운 인연이 기대되나 감정 기복과 상대와의 소통에는 늘 신중해야 한다. 삼공통점 및 차이점. 남녀 모두 계수의 식신 기운으로 이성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갈 여건이 조성된다. 다만 남성에게는 미토 속 편재 을목가 있어 비교적 호감 가는 이성을 쉽게 만날 수 있는 반면 여성에게는 정화 편관이 있어 애인의 성격이나 행실에 대한 신중함이 요구된다. 결혼운은 남성은 갑작스런 결혼 기회, 여성은 책임과 조화로운 가정생활의 기운이 강조된다. 2. 직장운. 일남자사주 이번 달은 식신의 기운으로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적 업무에서 좋은 성과를 얻기 쉬운 시기이다. 예술 디자인, 글쓰기 등 창조적인 분야는 물론 프로젝트 업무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다. 편인 기운이 학습과 연구 욕구를 강화하므로 자기 개발이나 업무 관련 공부에 투자하면 시너지 효과가 클 수 있다. 다만 식신 기운이 강해지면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으므로 업무 중 판단은 신중을 기하고 팀원과의 의사소통에도 균형을 맞춰야 한다.
상사나 동료와의 관계에서는 자신의 참신한 아이디어를 전하는 데 유리하지만 감정 조절을 통해 협업 분위기를 유지하는 것이 좋다. 이어 자사주 여성 신금의 직장운도 창의성과 표현력이 강조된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연구 업무에 적극 참여할 때 성과가 좋다. 한편 편관, 정화의 영향으로 상사나 직장 내 권위자와의 관계에 긴장감이 있을 수 있다. 정화가 일상 업무에 책임감을 부여하는 만큼 직장 내에서 주어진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면 인정받을 수 있지만 때로는 지시받는 입장에서 심적 부담이 생길 수 있다. 그러므로 상사와의 충돌을 피하려면 유연하게 협력하고 혼자 감당하려는 부담을 동료와 나누는 태도가 필요하다. 배우자 남편과 있는 여성이라면 가정과 일을 병행하느라 피로감이 증가할 수 있으니 체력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한다. 30 통점 및 차이점. 남녀 모두 이번 달 직장에서는 창의적인 아이디어 현실화에 강점이 있다. 남성은 특히 신규 프로젝트나 외부 협력 기회를 통해 능력을 발휘하며 여성은 내부 조직에서 책임 있는 역할을 맡아 성장할 기회를 맞는다. 다만 여성 쪽은 편관 기운으로 상사나 가정에서의 역할, 남편이나 부모로부터의 요구이 강하게 느껴질 수 있으므로 감정 소모를 줄이기 위해서는 주변과 역할 분담이 중요하다. 3. 재물운. 일남 자사주 식신의 기운은 예상치 못한 재물 기회를 불러온다. 예를 들어 창작 활동이나 부수입을 얻을 수 있는 일프리랜서 업무, 온라인 플랫폼 활용 등에서 수입 증가가 기대된다. 편재, 을목의 영향은 기회가 갑작스럽고 변동적임을 의미하므로 무리한 투자나 지출은 삼가야 한다. 대신 편인 기운이 강조되어 있으므로 지출을 계획적으로 관리하면 재정 안정에 도움이 된다. 또한 남성은 가정의 지출, 부모님 지원 등에도 신경 써야 하며 충동적인 소비를 자제하는 것이 좋다. 이어 자사주 여성도 이달에는 창의적 활동으로 추가 수입을 얻을 수 있다. 특히 집안에서의 수입 부업, 취미로 인한 판매 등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관성, 정화의 영향으로 가정경제에 책임이 더해질 수도 있지만 동시에 남편이나 가족의 지원으로 안정적인 재정 흐름이 생길 수 있다. 편인의 기운으로 재정적 안정과 절약의 중요성이 커지므로 수입이 증가하더라도 예산을 짜서 저축하고 여분의 지출을 줄이는 것이 현명하다. 갑작스런 큰 지출과 전가구 교체, 의료비 등에는 대비를 해야 한다. 30 통점 및 차이점. 남녀 모두 식신으로 인한 새로운 수익 기회가 생겨 금전운이 상승할 수 있지만 편인의 영향 아래 재정을 철저히 관리해야 한다.
남성은 프리랜스 수입이나 사업적 기회에 더 적극적이고 그만큼 리스크도 클 수 있으며, 여성은 가정 내 안정적인 소득이 주축이 되면서도 저축 습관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 투자나 대규모 소비는 조심하고 수입이 늘더라도 통장 잔고를 신경 써야 하는 점은 공통된 조언이다. 사전통적으로 신금일간에게 임수가 주요 용신으로 여겨지나 계미월에는 이미 계수미토가 자리하고 있으므로 새로운 기운보다는 부족한 기운을 보강하는 것이 균형을 돕는다. 예를 들어 화 기운, 즉 정병화와 같은 활동적 에너지를 적절히 활용하면 억눌린 기운을 풀어주고 운의 흐름을 원활히 할 수 있다.